아, 잘 지내셨어요? 아, 하루를 마감하면서 잠깐 아, 한두 슬라이드만 얘기를 해볼까 싶어서 다시 이제 스크린 앞에 앉았어요. 아, 오늘은 제가 그 전에 이제 왜 특수교육을 교사들이, 일반 교사들이 배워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인지 발달, 왜 우리가 아, 아이들의 발달 과정, 인지 발달 과정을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는지, 교사로서, 부모로서 왜 그 과정을 알아야 되는지, 그것이 어떻게 학습하고 연결이 되고 아이들의 어, 배움과 연결이 되고 또 장애와 연결이 되고, 그죠? 그런 것을 어, 이야기를 이제 했었고, 이제 오늘은 어, 도대체 이 아이들의 이 배우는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잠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제가 슬라이드를 잠깐 어, share를 해볼게요. 아, 요 슬라이드를 보면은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용어가 조금 이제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가 mind and body라는 표현을 옛날에 이제 철학자들이 많이 썼던 말이에요. Mind and body 그러면 마인드 그러면 이제 한국 사람들은 마인드라는 말을 들으면 영어 영어로 마인드 그러면은 우리가 mind control 그래서 이렇게 정서적인 부분을 많이 생각하거든요. 이게 정서적인 부분, 내가 느끼는 것들, 이런 느낌 이런 걸 많이 생각하는데 사실 마인드라는 말은 멘탈이라는 말이에요. 그럼 멘탈 그러면 어 mental? Mental은 여긴데 이러잖아요. 그럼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이게 뭐 가슴이냐 멘탈이냐 뭐 이 두 개가 같은 데냐, 막 우리가 마음이 아파 그러면 여기를 생각한단 말이에요. 마인드의 개념이라고요. 마, 마음이 아파 이 말은 좀 정서가 아픈 것 같은데 그게 결국에 이제 머리에서 느끼는 게 뭐 내려온다 뭐 하여튼 그런 말들을 많이 그 전에 저 어렸을 때 많이 어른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마인드 그러면 이제 mental, mental은 뭐예요? 머리잖아요. 머리는 brain이잖아요. 그럼 모든 brain에 꼭 brain뿐만이 아니라 whole body가 cognition이긴 하지만 제가 그랬잖아요. 머리에서 인지, 인지가 말하는 대로 모든 몸이 움직인다고. 그러면 결국에는 그게 인지 능력이 mental이 cognition이랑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cognition 그러면 이렇게 대비가 되잖아요. Mind and body. 그러면 이제 멘탈이면 어때요? 머리면 그다음 physical이겠죠. 이 몸이겠죠. 몸, physical. 우리가 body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cognition 그러면은 이제 머리 부분을 cognition 그러면 그다음에 body는 뭐예요? Motor function이 있잖아요. 모로. 그죠? 우리가 이제 그 근육은 <laughs> 아니고 모로라 그러면 뭐래요? 운동이죠. 운동신경 같은 거. 근데 이제 motor sense니까 sensory motor, motor sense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physical, body, physical 이러면은 이렇게 성장을 생각을 하게 돼요. 몸의 성장, 그죠? 성장을 하면 당연히 아이들이 이제 다리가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아이의 다리가 어때요? 아무 function이 없잖아요. 아이가 막 이제 발을 들어가지고 아이들이 손과 발을 막 헷갈려가지고 발을 막 입에다 넣기도 하고 아이들이 그러잖아요. 그럴 정도로 아무 그게 없는데 이제 서서히 서서히 아이들이 조금씩 자라면서 한 일 년 정도, 십이 개월 정도가 되면 아이들이 자기 몸으로 이렇게 직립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데 그럴 때 그 body 하면 우리가 이렇게 몸을 보는 거지만 이 motor sense라는 거는 어때요? 이 몸의 신경 조직인 거예요. 그죠? 신경 조직 느낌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아이가 발을 딱 땅에다 디, 이렇게 딛고 딱 섰을 때에 자기 발이 땅에 이렇게 붙어 있는 그 느낌을 갖는 그 센스예요. 그러면 이제 아이가 한 발을 이렇게 딱 걷는다든지 손으로 무엇을 딱 잡았을 때 나에게 손에서 이렇게 딱 느껴지는 이 감각이란 말이에요. 이런 센스거든요. 그러면 이런 센스를 알아야지 아이가 꽉 잡으라 그러면 애가 꽉 힘을 줘서 잡을 줄 알고 살살 잡아 그러면 아이가 힘을 뺄 줄 알고 이렇게 자기의 그 근육을 근육의 이 신경들을 자기가 조절을 할 줄 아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motor sense. 그래서 우리가 뭐 그 전에 보면 이렇게 clumsy하다는 말을 많이 쓰는데 영어로 아이들이 자기 몸을 잘 조절을 못하면 어떻게 돼요? 잘 넘어지죠. 막 계단에서도 구르고 잘 넘어지게 되고 그런다는 말을 제가 그 전에 했었는데 그래서 인지와 motor sense. 근데 이제 여길 가면 이제 좀 더 구체적이죠. 그래서 central nerves 그러면 뭐야? 중추신경이에요. 중추신경. 중추신경이 central nerve거든요. 그러면 거의 이 중추신경이 뭐 뇌하고 연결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그 전에 얘기했던 peripheral 그러면은 이게 말초신경. 그죠? 그래서 중추 큰 이 중심에 있는 우리 이 뭐죠? spinal cord로 해서 이 등에 이렇게 쭉 등 이 뼈가 있잖아요. 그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움직여지는 건데 우리가 그다음 이제 슬라이드를 보면 요거거든요. 제가 이제 방금 말씀 이게 cognitive 이제 processing system이라 그래서 이게 이제 뭐예요? 이게 central nerves, 그죠? 중추신경 체계 그러면 central nervous system 이런단 말이에요. 이게 중추신경인데 요게 이제 요리 오면은 딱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요게 이제 brain이죠. Brain이 요거랑 같이 brain이 가니까 요 brain이랑 그다음에 요게 이제 우리의 그 뭐야 뒷 등에 있는 이 뼈 같은 그 중추신경이란 말이에요. 요 중추신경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는데 요거를 요 가, 요 다이어그램이 굉장히 중요한 다이어그램이에요. 이게 이제 spinal cord잖아요. 중추신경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뇌하고 연결이 돼요. 그러면 이거는 이 환경이면 우리가 환경 그러면 보통 아이들의 배움에 있어서는 우리가 물리적 환경과 소- 사회적 환경이라고 그런다 그랬잖아요. 사회적 환경 뭐예요? 사람을 통해 가지고 하는 이 사회성이잖아요. 사회 환경이고, 그다음 뭐야? 물건들이 이렇게 널려져 있는 물리 환경이라고요. Physical and social environment거든요. 그래서 이 환경이 여기에 있어. 환경에서 이제 어때요? 자극이 들어오잖아요. 아이들한테 소리 자극이 들어오고 눈으로 보니까 눈 자극이 들어오고 그러면 뭐라 그래? 그거를 이제 정보라 그러죠. 정보, 감각 정보라 그러거든요. 이 환경에서 감각 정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지금 이 자, 환경에서 들어오는 이 감각 정보가 이제 옆에 사이드로 이렇게 하기는 했지만 이 환경을 통해서 감각 정보가 어디로 가요? 이 뇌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 감각 정보가 뭐를 통해서 들어와요? 비주얼, 눈을 통해서. 시각이죠. 그 다음에 auditory 그러면 뭐예요? 귀를 통해서 청각. 그 다음에 tactile 그러면 이제 터치를 통해 가지고 감각이라 피부 감각이잖아요. 우리가 손의 감각, 발의 감각, 이 피부 감각 이런 것들이 누가 와서 나를 이렇게 탁 터치했을 때 느껴지는 그 감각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예요? 요 세 가지가 보통 아이들의 학습에 관계되는 어, 감각 기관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미각이라든지 촉각이라든지, 그러니까 촉각이 <laughs> 아니고 미각이라든지 이렇게 후각 같은 경우는 생존하고는 관계가 되지만 크게 이렇게 학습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역할을 하지는 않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아이들의 배움에 있어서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시각, 제일 크죠. 시각 정보를 제일 많이 아이들이 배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청각, 그 다음에 이제 이 터치를 통한 촉각이라 그러나요? 그걸 통해서 정보가 들어와요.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긴 하지만은 사실은 요 라인 자체가 요게 어디로 가는 라인이에요? 요게 요 spinal cord를 환경을 통해 가지고 요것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들어가고 나오는 걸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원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요것이 환경을 통해서 요 환경을 통해 가지고 이 중추신경을 통해 가지고 이게 뇌로 가는 고속도로 같은 거예요. 고속도로 같이 이렇게 가거든요. 정보가. 그러면 이제 머리로 도착한 이 정보는 어떻게 해요? 여기서 프로세스가 되겠죠? 머리에서 처리를 할 거 아니에요. 정보 처리. 정보 처리를 우리 컴퓨터에서 정보 처리하듯이 정보 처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내보내요, 이리. 이리 내보내는 것이 이거예요. 그래서 output, act, 뭐 behavior 이렇게 영어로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 이제 정보가 들어가면 정보가 프로세스가 돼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각과 청각과 촉각을 통해서 들어간 것이 뇌에서 프로세스를 해서 요리 나와요. 그죠? 나오면 어디로 나와요? 다시 환경으로 나오는 거죠. 그 환경으로 나오는 게 뭐예요? 우리가 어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행동은 뭐로 해요? 언어로도 나오겠죠. 말로 하죠. 누가 누구야 하고 부르면 어때요? 누구야 하고 부르는 게 무슨 뭐예요? 이 귀잖아요. 청각이잖아요. 그러면 이 청각이 후다닥 하고 brain으로 바로 전달이 되죠. 몇 초 안에. 그러면은 이 뇌에서 아, 엄마가 나를 부르는구나 하고 정보가 처리가 되면 아이가 어떻게 해요? 대답은 네 하고 대답을 하겠죠. 엄마 왜요? 하고 대답을 하던지. 그죠? 그럼 엄마가 저쪽에서 밥 먹어 그러죠. 그러면은 이 밥 먹어 하는 엄마의 목소리가 다시 또 쫙 전달이 되면 뇌에서 어, 밥 먹어라는 엄마가 말한 그 세 글자 밥 먹어가 아이 뇌 속에서 바로 밥이라는 의미를 알고 먹어라는 의미가 아니까 아, 밥이 다 되어서 엄마가 지금 나를 나와서 밥을 먹으라고 하는구나 하고 정보 처리를 해요. 그럼 아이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뛰어가면은 네 하면은 어때요? 언어죠, 다시. 그 다음에 어, 배가 지금 막 고팠어. 그러니까 엄마가 좋아, 저기 밥 먹어 하는 소리가 너무 좋아. 그러면 이제 사회 정서가 움직이겠죠. 마음이 기쁘겠죠. 빨리 나가서 밥 먹어야지. 맛있는 밥 먹어. 엄마가 뭐 해놨을까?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움직여서 가- 부엌으로 가든지 아니면 식당으로 가든지 식탁으로 가는 행위는 뭐예요? 모로죠. 몸이 움직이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반응을 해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굉장히 간단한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중추신경을 통해서 이 고속도로 역할, 중추신경이 이 고속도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저도 생물학을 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뭐 neuro, 그 뭐죠? 어, neuroscience를 하지도 않았고 이런 것들이 어, 이렇다고 하니까 이제 그렇구나 하고 이제 배운 거지. 이것이 진짜로 어, 정말 인간 몸에 있는 spinal cord에 그렇게 복잡한 신경이 다 있어가지고 이 spinal cord가 고속도로 역할을 하는 것인가? 어, 느낌이 spinal cord로 쭉 가는 거는 느낌이 뭐예요? 우리 등 이 밑에서 꼬리뼈에서부터 해서 쭉 가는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가 spinal cord로 들어가지만은 이 이게 뭐예요? 중추신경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초신경에서도 다 정보들이 들어오잖아요. 모든 것들이 다 들어오니까 이 오감을 통해서 들어오니까 인간 몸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그림으로 나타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어, 기- 결국에는 어, 중추신경이 모든 정보가 종합이 돼서 고속도로에서 뇌로 전달이 되면 뇌에서 어, 정보 처리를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이걸 통해 가지고 듣는데 이제 보통은 우리가 컴퓨터 시스템에서 뭐 input 하고선 그다음에 뭐 프로세스 해가지고 아웃풋 이렇게 이제 컴퓨터 그림으로 해서 어 그 뭐죠? 인지 심리학에서 많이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아주 간단한 논리잖아요. 그러면 모든 배움은 뭐를 통해서? 오감을 통해서 배운다 그랬잖아요. 맛과 후각 이것도 다 배움이잖아요. 그 아이들이 냄새를 맡으면 이게 무슨 냄새인지를 알잖아요. 그다음에 맛도 아이들이 먹으면 무슨 맛인지를 아는데 기본적으로 뭐 짠맛, 매운맛. 아이들이 이제 아기 때는 무슨 맛 알아요? 아무 맛을 모르죠. 우유에는 맛이 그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맛을 혀, 혀로 맛을 이제 배워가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매운 음식을 먹으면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러면 이제 신맛 이런 것들 뭐로 해요? 언어로 이제 배우죠. 그러면 김치를 딱 아이가 처음 먹었을 때 아, 무슨 말인지 뭐 무슨 맛인지 아이는 몰라요. 이 맛. 막 이러자 그러면 매워 매워 엄마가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이가 이제 그 맵다는 말을 듣고 아, 이게 매운맛이구나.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또 뭐 좀 신 음식을 먹었다. 어? 식어운 음식, 식초가 들어간 걸 먹었을 때, 아, 막 아이가 막 너무 좋아하든지 아니면 막 싫어하든지 이럴 때 이제 신맛을 배우고 이렇게 배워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냥 맛은 어떻게 보면 조금 추상적이잖아요. 근데 혀끝에서 느껴지는 것으로 아이가 이제 맛하고 연결해서 언어를 배워가는 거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배움이 이 과정을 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시각이 가장 많이 배운다고 그전에도 제가 얘기를 했던 것처럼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시각을 통해서 이제 배워요. 눈으로 보는 걸로 배워요. 굉장히 많은 자극이 있잖아요. 이 주변에 얼마나 많은 자극이 있어요. 그래도 우리의 시각이 의미 있는 자극만, 관계 있는 자극만 우리가 관심을 두게 돼 있단 말이에요. 지금도 상당히 많은 자극들이 있지만 만일에 이거를 듣고 계시는 분이 제가 화면을 이제 쉐어를 하니까 여기에 이것이 가장 지금 의미가 있고 관계, 관계가 있는 자극이니까 여기에 이제 눈을 두고 계신단 말이에요. 막 밖에서 막 시끄러운 소리가 나도 내다보거나 이렇게 안 하고 그런 것처럼 어, 시각이 가장 크죠. 정, 이렇게 배움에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소리, 그 다음에 이제 촉각 이렇게 해서 정보는 어, 거의 오감을 통해서 정보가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거보다 이제 훨씬 더 뭐 막 더 디테일로 가면 너무너무 많은데 가장 쉬운 게 그냥 눈, 코, 입. 그죠? 눈, 코, 입, 그다음 뭐예요? 눈, 코, 입하고 귀, 그죠? 네 개죠. 거기에 뭐가 있어요? 이 촉각이 이제 만지면은 나- 느껴지는 그 촉각이 있죠. 그렇게 해서 정보를 배우고 그다음에 이제 정보가 나가는 걸 뭘로 나가요? 언어도 행동으로 봐요. 왜냐하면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다음에 사회성, 사회, 그다음 그다음에 정서, 그죠? 그 다음에 모로 이런데 보통은 우리가 이제 이 action, act, or behavior 그래요. 그러면 act and behavior를 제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회성도 어느 정도 행동으로 보여지잖아요. 우리가 좋으면 막 끌어안잖아요. 이게 뭐 모로 있긴 하지만 그 모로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툭 치는 거랑 가서 막 사랑스럽게 안는 거랑은 다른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모로와 이것이 다 연결돼 있는 거죠. 그리고 안으면서 이제 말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이 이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이 과정을 한번 이걸 가지고 이렇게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어린 아이들이 배울 때 이렇게 하지만 지금 우리도 다 이 과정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어떤 새로운 걸 우리가 배울 때, 뭐 새로운 안 먹어본 음식을 배울 때, 그죠? 예를 들어서 프랑스에 놀러를 가서 여행을 가서 프랑스에서 가장 많이 이제 나오는 소스가 이제 머스타드 소스가 디존 머스타드 소스가 제일 많이 나오면 그 머스타드 소스가 우리가 그 뭐 해파리 만들 때 이렇게 먹는 그 머스타드 소스하고는 또 맛이 한국 거는 굉장히 강한데 어, 프랑스 거는 굉장히 약하고 이런 건 이제 배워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걸 뭘 통해서 배워요? 맛을 통해서 배우고 또 눈을 통해 가지고 머스타드 소스를 보면서 아, 색깔도 완전 노란색이 아니고 아, 좀 연하구나. 이건 무엇으로 만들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게 되잖아요. 그러면 말을 통해서 또 누군가에 물어보면 그 예를 들어서 크기 나와가지고 설명을 한다 그러면 <laughs> 이제 제가 직접적으로 프랑스에 갔을 때 그렇게 했었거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머스타드 머스타드 소스에 겨자 소스에 제가 폭 빠져가지고 굉장히 많이 이제 막 물어봤었어요. 그 식당에서. 근데 이제 막 설명을 하면 어때요? 귀로 들으면서 눈과 매칭을 하면서, 그죠? 그러면서 또 나의 정서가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하면서 지금도 프랑스 하면 <laughs> 제일 많이 저는 에펠탑보다 더 떠오르는 건 어, 머스타드 소스. 굉장히 음식이 어, 프랑스 음식이 관광지 같은 데 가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제대로 된 음식을 맛을 못 보잖아요. 우리나라도 왜 보면은 제주도 가서도 제가 실망했던 게 제주도 본토의 그런 어떤 작은 식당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고 전부 다 대형화된 식당들에서 그룹으로 오는 그 막 그 관광객들을 상대로 하는 식당들만 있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는 사실 아 진짜 어떤 authentic한 맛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에도 좀 굉장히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 경험한 것들이 어때요? 어, 머리를 통해 가지고 이제 프로세스가 되고 나면 어때요? 이것은 제가 저는 아까 제가 이제 아웃풋만 보여줬지만은 사실 brain 안에서 조금 더 이제 제가 나중에 가서 혹시나 어, 그 디테일하게 제가 나가게 되면 어때요?
들어온 것이 다 나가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시험 공부를 할 때는 어때요? 시험 공부를 할 때는 눈으로 보면서 손으로 막 이렇게 메모를 해가면서 아니면 뭐 줄을 치면서 막 이렇게 시험 공부를 하고 뭐 어떤 사람 중얼중얼 하면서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인풋을 계속 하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그 과도하게 어, 넘치게 인풋을 막 하죠. 시험 때는 막 머리를 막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니까 뇌를 막 이 학대를 하듯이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그것이 머릿속에 들어가서 어때요? 나오는 것보다는 어때요? 머릿속에 저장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인풋이 백 퍼센트 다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때요? 어, 밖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어때요? 오어죠. 아니면은 머릿속에 어때요? 저장 창고 속에 지식이 쌓이겠죠. 지식이 저장 창고 속에 쌓이면 이제 그것이 내 기억 속 장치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모든 과일 이름을 기억하고 제가 지금 프랑스 파리의 머스타드 소스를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이건 어때요? 제가 프랑스 파리를 몇 년 전에 갔다 왔는데도 내 기억 장치 속에 프랑스 그러면 이게 연상이 되죠. 연상작용이 나서 프랑스 그러면은 겨자 소스, 뭐 에펠탑, 그다음에 거기 프랑스에 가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그 작은 식당, 어, 어, 어떤 자매가 한다 그랬던 그 식당이었거든요. 굉장히 작은 식당에서 정말 맛있는 머스타드 소스랑 굉장히 맛있는 고기 요리를 먹었어요. 근데 고기 요리 이름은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 머스타드 소스가 저에게 어때요? 충격이 됐었기 때문에 그걸 지금도 기억하는 게 제 머릿속에 있는 이 기억 장치 속에 이게 저장이 돼 있는데 우리가 단기 기억, 장기 기억 이렇게 얘기할 때 어때요? 단기 기억은 어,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는 동안에 말을 하는 동안에 지금 제 말씀을 말을 들으시면서 어, 이게 이제 단기 기억 장치로 막 가잖아요. 지금은 보시면서 제 얼굴밖에 화면에 안 보이니까 거의 청각으로 지금 어, 인풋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정보를 지금 청각으로 받아들이면서 이것이 머릿속에서 프로세스가 되죠. 그러면 이 프로세스가 되는 동안에 이 남아있는 이거를 우리가 단기 기억이라 그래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무슨 치매나 이런 게 와서 온 사람 분들은 장기 기억 속에 있는 것들은 스테이한 단기 기억이 잘 안 된다 그러죠. 지금 기억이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누가 무슨 말을 하면 이 장기 기억 속에 있는 것들과 연결을 해야지 이게 이제 프로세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옛날에 봤던 게 있, 있으면 새로 들어온 것이 어때요? 저도 겨자 소스를 기억하는 거는 쉬웠던 거는 이게 만일에 처음 하는 거였으면 어때요? 기억을 못 했을 텐데 우리나라에 겨자 소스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제 기억 장치 속에 이미 저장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프랑스를 가서 새로운 겨자 소스를 보니까 이거 장기 기억과 단기 기억이 어떻게 돼요? 서로가 교환을 해서 우리가 이제 영어로 얘기를 하면 assimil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assimilation을 하면서 이게 훨씬 더 빨리 학습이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약간 assimilate 되면서 새 것이 헌 것을 살짝 덮으면서 헌 것이 또 새 것을 못 들어오게 방해도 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깊이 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기억장치 속에 어느 정도의 지식이 있게 되면 어때요? 배움이 빠르다는 거예요. 학습이 빨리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자 소스를 프랑스용 프랑스 겨자 소스를 제가 훨씬 빨리 기억을 하고 지금도 남아있는 이유는 한국의 겨자 소스를 제가 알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리스를 갔을 때 거기에서 요구르트 소스가 있었어요. 요구르트 어, 드레싱이었죠. 그거는 한 번도 제가 그 전에 먹어본 적이 없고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요구르트만 알았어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그 요구르트 그 드레싱을 만드는 걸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많은 부분을 제가 잊어버렸어요. 왜냐? 어, 요구르트를 먹어보기만 했지 요구르트를 가지고 그렇게 드레싱을 만들어 본 적이 없고 그 요구르트로 만든 드레싱을 그 전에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건 accommodation이라 그래가지고 상당히 작은 정보만 제 머릿속에 있고 나머지 이 새 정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몇 번 경험을 해야지만 머릿속에 저장이 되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이해를 하면 아, 좀 쉽죠. 우리가 이제 장애 아이들, 그러니까 장애가 있는 아이들, 학습이 잘 안 되는 아이들 있잖아요. 뭐, 우리가 학습 장애아도 있지만은 거의 대부분의, 제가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장애들은 장애가 있다 그러면 거의 인지장애예요. 뭐 우리가 막 이렇게 장애 종류별로 이렇게 우리가 그 이름을 다 붙여놓긴 했지만 그거는 아이들이 그 인지 장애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 분야에 대해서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그 분야. 예를 들어서 어 아까 language 얘기를 했지만은 language에 장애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다- language는 인지의 한 분야인데 거기에 아이가 말하는 거에 생각을 하는데 언어를 forming을 못하는 이렇게 되면은 이게 어떻게 돼요? Communication disorder 아니면은 language disorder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이름을 붙여놓은 건 아이가 그걸 못하는 분야에 포커스를 하다 보니까 하는 거지만은 기본적인 줄기는 머릿속에 있는 건 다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옛날 저기 뭐야 조상의 단군까지 올라가면 단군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분산이 되어 온 것처럼 기본적인 그 인지라는 한 그 저는 이제 그랜마라 그러는데 할머니 인지, 할아버지 인지, 인지가 딱 그 조상기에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분산이 돼서 쭉 장애를 이렇게 보면 나중에 제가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인간 모든 기능의 총체적인 거는 인지 기능이 맞아요. 인지 기능이. 그래서 거기에 이제 지적 능력, 뭐 언어 능력, 뭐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돼서 사회 능력, 사회성 능력, 뭐 그다음 정서, 그죠? 운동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다 이렇게 아우러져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인지라고 그래요. 요거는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 어, 다시 한번 찾아뵈면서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여기서 마칠게요.